첫 출장하게 된 이광연이 나서고 지난 시즌 전경기 출장에 빛나는 한국영의 미드필드 라인을 두 경기 무실점으로 뒷문을 단단하게 지키는 김영광의 골문을 지키고
3일 감독입니다. 상주에서 옮겨왔거든요. 상당히 그 전술적인 부분을 팀에 많이 지금 가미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젊은 감독, 젊은 코치가 한 팀을 이루고 있네요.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자, 다시 끊어내 뒤에서 빠르게 양동현 쪽으로 볼이 갔습니다.
잘 끊었어요.
양동현 짧게 주면서 자, 파고듭니다.
좋아요, 빠졌어요.
홍시후 쪽입니다. 이광연이 멀리 나와서 헤더로 밀어냅니다. 그리고 골대가 비어 있습니다. 슛! 윗그물에 떨어졌습니다. 양동현의 슈팅. 아, 보기는 잘 봤는데요. 역한 슈팅으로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측면에서 크로스에 의한 공격보다 만들어가는 작업 속에서 슈팅이 나와야 되는 지금 강원의 지금 상황이니까
네. 자, 볼을 살려내고 이영재가 자, 오른쪽으로 넘겼습니다.
잘 연결됐어요.
이현식이 전방으로 가슴 트래핑 떨어뜨렸습니다.
김승대 빠졌어요. 김승대.
김승대 살짝 밀어주면 슛! 골! 고무열 선제골! 강원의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고무열의 선발 출전.
슈팅이 딱 때리기 좋은 패스가 들어왔고 고무열 선수도 지체하지 않고 가까운 포스트로 한 번도 열리지 않았던 올 시즌 성남의 골문을 고무열의 발끝으로 열어내고 있습니다.
네. 네. 1대0으로 기분 좋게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게 자, 이번엔 양동현입니다.
잘 빠졌어요. 양동현.
양동현이 갑니다. 양동현 한 번 더 오른쪽지만 양동현 펀칭 슛!
양동현, 양동현!
네, 골대! 다시 살아있습니다. 슛! 수비 맞고 코너킥.
양동현 선수가 여기서 수비수를 이겨내고 이 강력한 슈팅을 이광연이 쳐내면서 홍시후에게 연결이 됐는데 이 슈팅마저 골대를 맞으면서 코너킥 선언이 됐습니다.
네. 이광연의 선방이 하나 나왔고요. 이광연이 몸을 던지면서 일단 잘 막아냈고 그 다음에 원터치로 중앙으로 자 끌어내는데요. 자, 역습으로 중앙 쪽으로 왔습니다만 패스가 좀 길었습니다. 김오규가 안전하게 끊어냅니다. 자, 그리고 고무열 쪽으로 첫 터치 방향 바꾸는 왼발 슛! 조금 약했습니다.
속도에 있어서는 두 팀 모두 굉장히 좀 빠른 템포 속에 경기가 치러지고 있고요.
네. 자, 권순형 다시 한번 스루 패스 슛!
잘 들어왔어요. 홍시후!
아, 이광연 잡아냈습니다. 네, 살짝 그 중심을 잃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도 센스 있게 권순형 선수가 김오규의 가랑이 사이로 키패스가 들어왔고 홍시후도 빠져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연결했는데 정확하게 연결이 되지 못한 볼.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공격으로 올라가는 상황인데요. 양동현을 봅니다. 헤더 떨어뜨렸습니다.
잘 빠져나왔어요. 홍시후, 홍시후!
자, 홍시후. 홍시후 한번 접고 홍시후, 홍시후 펀칭 막아냅니다.
그래서 홍시후!
이광연의 슈퍼 세이브.
여기서도 침착하게 수비 한 명 벗긴 이후에 슈팅까지 시도했는데 이번에도 이광연 골키퍼의 엄청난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네. 아, 홍시후 선수도 상당히 잘했는데요. 이광연 골키퍼가 이걸 막아냅니다.
상대 수비가 여기서 급한 걸 알고 김오규를 완전히 잘 가요하고 제쳐낸 이후에 오른발로 슈팅.
네.
코너킥 감아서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슛!
권순형!
스미마크 올라나왔습니다. 한 번 더 슛! 뜨고 맙니다. 이재원의 오른발까지. 지난 시즌 두 골을 기록했던 이재원 선수고요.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강원과 성남의 3라운드에서의 맞대결 전반전 고무열 선수의 선제골로 1대 0으로 전반 강원이 앞선 가운데 마무리가 됩니다.
이야기를 좀 하면서 선발인 줄 알았으면 좀 자신감을 불어넣는 이야기를 했을 거라는 좀 아쉬움이 남네요.
<laughs> 네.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권순형 잘 돌려놨습니다.
잘 돌렸어요.
중앙 쪽으로 자, 힘있게 밀고 들어갑니다. 빙글 돌면서 이재원 다시 양동현을 봤습니다. 양동현 중앙으로 홍시후, 홍시후 제치면서 홍시후 막아내고 있는 이광연의 세이브.
홍시후, 홍시후!
홍시후 이광연을 넘기지 못합니다.
또 같이 한번 연결이 됐는데 이번에도 이강현 골키퍼가 각도를 주면서 슈퍼 세이브를 했습니다.
네. 네. 자, 한 번 더 제치면서 오른쪽으로 빠져나오는 것까지는 좋았던 홍시후인데 각도를 잡아내고 있는 이광연 골키퍼.
첫 번째 슈팅 각도에
이태가 뛰어서 올려줬습니다. 헤더 돌려놓고 떨어지는 볼. 홍시후 안쪽으로 양동현
좋아요. 양동현, 양동현!
벗어납니다. 양동현의 오른발 슈팅.
고 여기서도 그냥 골문을 겨냥한 인사이드로 가벼운 슈팅.
네. 네.
아, 이게 득점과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양동현이 노련하게 오른쪽 포스트를 봤는데요. 이게 벗어나네요.
아, 강한 슈팅이 아닌 코스를 노리고
네. 뭐 big and small 조합 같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타겟형의 좋아요. 김승대 연결, 김승대!
자, 김승대! 탄력을 붙여서 그대로 오른발 슈팅 시도했던 김승대. 이번에도 역시 그 김승대 쪽으로 순간적으로 라인이 파괴가 됐었고요. 자,
열렸어요. 이현식, 이현식!
이현식의 슈팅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뒷공간 쪽으로 다시 돌아 들어옵니다. 홍시후입니다. 첫 터치. 자, 밀고 들어갑니다.
홍시후, 홍시후!
홍시후, 홍시후 일단 볼 세워놓고 달려면서 슛! 수비 맞고 다시 한번 슛! 골! 권순형의 동점골! 1대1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홍시후 선수가 볼을 잘 지켜내고 슈팅까지는 강원이 두 차례는 잘 막아냈는데
홍시후가 밀어줬고 여기서 수비 맞고 흘러나온 거 원터치로 정확하게 잘 밀어넣고 있는 권순형 선수입니다. 1대1 동점이 됐고요.
좀 거리가 있긴 했지만 워낙 기본기가 좋은 권순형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고 있네요.
네, 권순형의 돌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옵니다. 한국영의 반칙.
저 빠져나온 장면에서 태클이 이제 깊었던 상황이니까 까지 되지 못한 장면이 나왔네요.
네. 자, 강원이 올라옵니다. 고무열의 중앙으로 중앙. 김승대. 자, 파고듭니다. 그리고 슛!
잘 돌았어요. 슛!
반대쪽. 조금 애매한 곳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이현식.
이재원 선수가 그라운드에 쓰러지면서 볼을 성남 선수들이 지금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자, 역습으로 가는데요. 김승대. 자, 김승대 혼자 달려갑니다.
자, 반대
수비는 3명 슬라이딩 태클이 들어갔습니다. 경고가 나옵니다.
이재원 선수가 1차적으로 좀 볼을 흘려냈고 지금도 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고요.
네.
양동현 선수를 빼고 일단 토미 선수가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최오백. 최오백 좁혀서 들어옵니다. 최오백! 오른발로 감아차기.
공격수를 투입을 시켰네요.
네. 자, 권순형. 다시 토미 쪽으로 갑니다.
맞았어요. 토미!
토미 한번 제치면서 토미 한 번 더. 다시 슛! 뒤로 슛! 권순형의 슈팅.
채민과 김호규를 좀 버텨낼 수 있을까 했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자, 토미 쪽으로 볼이 왔습니다.
자, 빠르게 연결됐어요. 토미!
자, 토미. 자, 토미 슛! 막아냅니다.
후반적으로 강원의 수비 집중력이 많이 후반에 떨어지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난 부분을 빠르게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핸드볼 파울이 나왔네요.
자, 두 번째 선수를 교체하는 강원입니다. 정석화 선수를 투입을 하고요. 김영빈 선수를 빼네요.
김영빈 선수도 체력적으로 좀 지친 상황이라 세 번째 교체 카드로 수비수인 이호인 선수를 투입을 시키고 있으면서 이호인 선수도 이렇게 되면 올 시즌 첫 번째
네. 이호인 선수가 이번 시즌 첫 출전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재환, 조재환. 자, 개인 돌파. 조재환 오른쪽으로 한번 접고 조재환! 김영광 골키퍼 가슴팍에 안기.
자신 있게 다시 한 번 더 직선 드리블을 통해서 슈팅까지 잘 만들어 갔습니다.
네.
이호인 선수는 지금 저기 수비적인 밸런스가 강원이 좀 무너졌다는 판단하에 어려운 볼이 들어왔는데도 동료에게 잘 연결을 해줬어요.
김지현 가슴 트래핑. 조재환. 조재환! 정말 조재환의 도전은 끝이 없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볼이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홍시후는 중앙으로 일단 뒤로 빼주면서 이스칸데로프. 이스칸데로프 왼발 펀칭! 아, 먼 거리에서 아주 시원하게 슈팅을 시도해보는 이스칸데로프의 왼발입니다.
강력한 왼발 슈팅 한 차례 잘 시도를 했습니다.
네.
뭐 체구는 경기 전에도 봤을 때 체구가 보기보다도 굉장히 좀 작아서 놀랬는데 성남으로서는 오늘 강원전부터 지난 시즌 파이널 A팀을 연달아 만나는 일정을 지금 갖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추가 시간 3분 전 토미!
잘 들어왔어요. 토미!
아, 토미 원터치 슈팅! 인수 선수도 이제 일본에서 활약하다가 이번에 성남으로 합류를 했는데 활약이 괜찮아요.
두 경기를 놓고 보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홍시후가 물러났네요.
아, 홍시후.
아, 홍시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이광연 골키퍼가 전반을 길게. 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강원과 성남의 3라운드에서 맞대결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승점 1점씩을 나눠갔습니다.